산 건너 물 건너.
바다를 건너서 비행기를 타고서.
자, 중간 개원.
오!
원장님, 그 과정을 좀 얘기 들려주세요.
네.
얼마나 어려우셨어요?
신뢰감 형성?
음.
네. 그게 제일
아,
네, 아무래도
중요하고
그쵸.
그렇겠죠. 네.
예.
어려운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.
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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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도 그 부분이 제일 어렵고 어, 숙제 중에 하나이고 그렇습니다.
그럼 그 산을 어떻게 넘어가고 계세요? 그 신뢰감. 그게 또 시간도 필요하지만, 네.
시간이 맞아요. 시간과 서로에 대한 믿음,
음.
음,
음, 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교사와 교사가
음.
음, 음,
신뢰를 가지는 것, 그리고
음.
음, 음, 음,
원장과 교사, 그리고 아이들과 교사, 또 교사와 학부모, 이런 모든 관계들이 처음이다 보니까
음, 음, 음,
음.
아무래도 어, 믿음은 가지만 백 퍼센트 주지 않는, 백 퍼센트
음,
아.
믿을 수 없는 좀 미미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구월에 개원하다 보니까요.
아, 네네.
그쵸.
칠월, 팔월 휴가 기간.
네.
어,
아.
아,
그걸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.
어.
그래서 교재교구나 이런 게 들어와야 되는데
어,
음.
음.
칠말 팔초가 유통 이런
가장,
그렇지. 안 와요.
맞아요. 다 휴가 피크
예,
예.
기간이잖아요.
예.
그래서 교재교구가 빨리 들어와야 되는 시기에
음.
음, 음,
들어오지 못했던 그런 어려움도 있었고
아, 안타까움이 있었네.
음.
첫 주가 지나고 나니까 광복절에 또 있는 거예요.
예. 어,
<laughs> 그래서 또 하루가 또 빠지고, 네, 하루 또 빠지게
연휴 휴가, 예.
어,
되고 그 과정에서 올해는 또 물류 대란
그쵸,
그렇죠.
수입물류 예,
예.
택배, 택배 굉장히 어려웠죠.
택배 대란
음,
네.
있으면서 물건이 제때 도착하지 못하고.
아, 그러네요. 그런 어려움은 생각도 못
<gasps> 네.
음.
했는데. 어, 어,
완전 공중전까지 다 겪으셨는데요, 원장님?
네.
어.
뭐 다 했습니다.
네.
네.